에베소서 3장 14절서부터 19절에 있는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빕니다. 아버지께서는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 붙여 분이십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게 빕니다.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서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제 2019년도를 보내시고 2020년도를 맞이하셨는데 마음이 어떠십니까? 마음이 어떠세요? 2019년도나 2020년도나 별반 차이가 없죠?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작년에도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인사를 나눴어요. 이 시간에 똑같은 시간에 한번 옆 사람 보세요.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인사를 한번 한 게 있는데 생각나시는 분 있습니까? 어떤 인사를 했는지 모르시겠죠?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이렇게 했어요. 받으세요가 아니라 누리세요라고 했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옆 사람하고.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새해 복 많이 나누세요. 네. 그때 설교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이미 주신 복이 있기에 우리가 많이 나누는 그런 사람이 되자라는 그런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한 이야기가 기부천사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기부천사. 전주의 기부천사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늘 그 주민센터에 돈을 갖다 놓으시는 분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근데 올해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죠. 그 돈을 훔쳐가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찾아서 다시 찾기는 했지만 참 그런 모습을 보면 참 씁쓸한 생각이 듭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돈을 아끼고 아껴서 10원짜리 동전도 있었고 100원짜리 동전도 있고 5만 원권도 있었지만 그것을 남을 위해서 기꺼이 베푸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그것을 가져가기 위해서 3, 4일 전부터 계획하고 그것을 기다렸던 사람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현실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선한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다시 한번 품게 됩니다. 본회퍼 목사님 여러분들 많이 들어서 아실 것입니다. 그 목사님이 지은 시가 있어요. 옥중에서의 아침 기도라는 그런 기도문인 시가 있습니다. 제가 잠깐 소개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침 일찍 주님을 향해 부르옵니다. 나를 도와 기도하게 하시고 생각을 주께 집중할 수 있도록 하소서. 나 혼자서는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내가 있는 곳은 어둠이 오나 주님 곁에는 빛이 있습니다. 나는 고독하오나 주님께서는 버리지 않으십니다. 나는 겁에 질려 있으나 주님께서는 도움이 있습니다. 나는 불안하오나 그 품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내 말은 신랄하지만 주님께는 인내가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길을 이해하지 못하오나 주님은 나의 갈 길을 아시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주께서는 나처럼 가난하셨고 비참했으며 체포되었고 버림당하셨습니다. 주께서는 모든 인간의 곤궁을 알고 계시옵니다. 비록 단 한 명의 사람이 내 곁에 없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머무르십니다. 나를 잊으시는 일 없고 찾고 찾아 주시옵니다. 내가 주님을 찾아 돌아오기를 주께서는 바라고 계시옵니다. 주여, 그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 발자취를 듣고 발자취를 따릅니다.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본회퍼 목사님은 옥중에 계셨어요. 그래서 이 시를 옥중에서 쓰신 것이죠. 환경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치열하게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고 있는 거예요. 내 믿음을 강하게 지켜달라고 소망하며 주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봉독했던 말씀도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성도들을 향해 기도하고 있는 내용을 담은 것이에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이것은 옥중서신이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바울이 옥에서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구체적으로는 오늘 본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죠. 내용은 아다시피 영적 강건함 그리고 충만하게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자신도 새롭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글에서 건강한 사람은 위가 손바닥만큼 두툼해서 어떤 것을 먹어도 잘 소화를 한다고 그래요. 그러나 신경질적인 사람은 이 위가 종이장처럼 얇아서 무엇이 들어가면 발끈하고 화내고 화가 지나치면 위에 천공이 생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건강은 정서적인 부분, 인격적인 부분, 감정적인 부분과도 연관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프고 나니까 건강에 대한 중요함을 새삼스럽게 느끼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2020년도 여러분들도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아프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건강해서 신앙생활 할 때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가 될 수 있길 바라요. 건강의 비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하지만 결국 건강하려면 우리가 적당한 음식을 먹고 또한 적당한 운동을 열심히 하고 마음이 평안해야 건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건강의 75%가 정신에 달려있다라고 의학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보약을 먹고 운동을 하고 뛰어보아야 겨우 25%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75%의 마음의 건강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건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이 정신적 건강은 조금 더 깊게 생각하면 영적 상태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영적 상태가 건강한 사람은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고, 정신이 건강한 사람은 육체적으로도 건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본문에서 바울은 성도들의 영적 건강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건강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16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어요. 성령이 능력을 공급할 때 비로소 강건하다고 확실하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적 건강이 여기에 있어요. 신약적인 경건은 성령 충만을 의미합니다. 경건한 삶이라고 신약에서 이야기할 때는 뭐냐? 바로 성령의 충만한 것이에요. 내적 건강, 내가 건강하다라고, 내적으로 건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성령이 충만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경은 속사람과 겉사람이라고 이렇게 구분짓고 있어요. 비록 겉사람은 세월과 함께 후패해져 갈지라도, 늙어지고 나약해질지라도 속사람은 복음 안에서 날로 젊어지고 강건해진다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날로 강건해지는 건 무엇 때문에 그러냐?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심리학자들은 속사람이 강건하다는 말을 여러 가지로 표현한다고 합니다. 칼 융이라는 심리학자는 이 속사람이 강건하다라는 말을 존재에 대해서 개별화된 의식을 가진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모르겠죠. 이 존재의 개별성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이라고 해요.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쉬울 건데 어려운 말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건강한 사람은 자기를 남과 비교하지 않는데요. 가장 불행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 비교함으로 자기를 연약하게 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롤로메이라는 심리학자는 건강한 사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건강한 사람이란 수용성이 큰 사람, 즉 마음이 큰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마음이 항상 열려 있다라는 것이죠. 남의 충고를 잘 받아들이고 누구의 이야기도 잘 듣는 사람, 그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건강한 사람, 바로 건강한 정신을 가진 사람을 이야기하고 좀 더 나아가면 건강한 속사람을 가진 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속사람이라는 것은 새롭게 거듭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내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은 바로 내가 속사람이 새롭게 하나님 앞에 섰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은 생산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할 때마다 죽겠다, 망한다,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항시 부정적이고 비생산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인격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강건하기 위한 중심 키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일단 읽어서 아시다시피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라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육신적인 건강을 위하여 여러 가지 방법을 해야 합니다. 그런 방법을 우리가 행하지 않고는 자연적으로 건강해지는 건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비결, 그 근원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안에 있어야지만 우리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삶이란 내가 노력해서 무엇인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거하기 위한 삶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에 보면 우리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죠. 6일 동안 만드셨죠. 그리고 나서 하신 일이 뭡니까? 안식하셨다고 그랬어요. 안식일. 그래서 안식일에 우리가 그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느 나무가 열매를 맺습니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열매를 맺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시냇가에 있을 때 열매를 맺어지는 것입니다. 약속의 자녀라고 말할 때는 약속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약속의 성취를 할 수 있고 약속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에요. 약속 밖에 있는 사람은 그 약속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단순한 예를 들었지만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예배가 있는 곳, 찬양이 있는 곳에 머물 때에 그곳에서 우리는 강건함을 이룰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의적으로 어떻게 강건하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 앞에 떠나지 않고 있을 때에 우리는 강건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0년도에는 언제나 주님 안에 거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강건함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17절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아멘. 그리스도적 신앙, 십자가 중심적인 신앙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어린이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저희들 마음대로 노는 것 같지만 그들 마음속엔 누구를 늘 생각하냐면 엄마를 생각합니다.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친구들과 놀고 하지만 그래도 여기 가까이 우리 엄마가 있다고 하는 의식을 항상 갖고 있는 것이 어린이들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 어머니가 멀리 갔다고 생각하게 되면 그 시간은 견딜 수 없는 시간으로 다가온다라고 심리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본문에서 보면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게 하여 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계시다라, 거하다라는 말은 헬라어에서 두 가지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는 파로이케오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파로이케오. 이것은 천막을 친다라는 뜻입니다. 임시적으로 나그네가 거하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또 하나 계시다, 거하다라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카도이케오라는 단어를 써요. 카도이케오. 이거는 영구히 끝까지 함께 거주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용하는 계시다라는 말은 카도이케오를 이야기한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영원히 거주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주인이 되시고 그가 목적이 되시고 그가 주도하시고 해야지 내가 강건하다라는 것이에요. 주님이 내 안에 없으면 나는 강건할 수 없는 것이에요. 앉으나 서나 우리는 늘 누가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야? 주님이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가 내 마음을 다스릴 때 나는 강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0년도에 언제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속사람이 건강해지는 순간 우리는 사랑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사랑의 넓이, 길이, 높이가 더 그 넓이를 알 수 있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직 사랑 안에 건강이 있는 것이에요. 사랑을 느낄 때, 사랑을 행할 때, 사랑에 대한 바른 응답이 있을 때 건강할 수 있어요. 사람이 철이 든다라고 할 때는 뭡니까? 바로 사랑을 할 때 철이 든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이 내 안에 있게 되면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더 알게 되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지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달릴 수밖에 없었던 그 놀라운 사랑의 비밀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랑을 알 때 우린 영혼은 더 강건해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19절 말씀 보시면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지식적인 사랑이 아니라 지식을 초월한 사랑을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젊었을 때 사랑에 대한 책을 많이 읽고 지식적으로 안다고 해서 사랑을 잘 할 수 있게 됩니까? 그렇지 않죠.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이 내 안에 온전히 계시고 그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그 사랑을 바르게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제 주보의 앞에 보시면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이라는 제목을 정했어요. 물론 이것은 2020년도에 표라고 해놨지만 사실은 이제 2020년도 앞으로도 계속 표를 제가 만들 생각이 없어요. 이제 표는 그때뿐이에요. 작년 표가 뭐죠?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십자가를 자랑한 삶. 표를 정해놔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오늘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이라는 것은 단순히 오늘을 위해서 정해놓은 것뿐이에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앞으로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이 진정한 신앙의 삶인가, 그것을 더 깊이 생각하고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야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느껴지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분명히 알게 되는. 근데 내 삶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안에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잃어버리고 나간다고 생각이 돼요. 내 안에는 하나님이 가득 차 있지 않아. 그래서 언제나 다른 생각을 해.
다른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된 생각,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 그러한 생각들을 할 줄 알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순간순간 잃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길이 무슨 길인지를 몰라요. 내가 예배를 드려도 찬송을 드려도 내가 기도를 해도 뭘 하는지 몰라. 제가 설교를 지금 하는데 뭘 하는지 몰라. 졸려 죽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설교를 하는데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죠? 졸려서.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이루어 간다면 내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지 무엇을 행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길 원한다. 왜 그렇습니까? 에베소라는 그 지역은 몇 번 설명드렸지만 그 당시 대도시예요. 3대 도시 중에 하나가 에베소예요. 거기에는 문화, 문명이 굉장히 발달됐어요. 도서관도 있었어요. 향락이 넘쳐 흐르는 곳이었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뺏기기에 쉬운 곳이에요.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즐기고 싶은 곳이 그런 도시였어요. 하나님을 잃어버릴 수 있는 곳이라고. 믿음을 가진 그 에베소 성도들이 살아갈 때 그 도시는 많은 유혹이 있고 믿음을 빼앗길 수 있는 요소들이 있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진짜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기 원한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족한 종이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2020년도에는 아직도 2019년도에 해결되지 못한 많은 문제가 있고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 충만해져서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더 많이 깨달아서 내게 주신 사명, 내가 왜 팔당교회에 있는지, 내가 팔당교회를 왜 섬기게 되었는지를 깨달아서 더욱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새롭게 변화되고 성장되고 성숙되고 여러분들도 새롭게 변화되고 성숙되고 성장되어서 예전에 있었던 것으로 해서 구태연하게 그냥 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기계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의 하나가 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새롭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2020년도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결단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진실로 내가 여지까지 믿음으로 잘 살아왔는데 다시 한번 2020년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해서 예전에 가지고 있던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더 새롭게 알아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결단을 가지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이제 시작점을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각오를 하고 결단을 하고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출발을 하고자 합니다. 여태까지 아버지 우리가 가졌던 그 마음들의 생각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더욱 주님을 새롭게 알아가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겉으로만 외적으로만 무엇인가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내면이 건강해서 내 속사람이 강건해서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새롭게 세워나가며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똑같은 기도를 할지라도, 내가 똑같은 찬양을 할지라도, 내가 똑같은 예배를 드릴지라도 아버지 내 심령이 새로워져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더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내 일상이 달라지게 도와주시고 내 가정이 달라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교회가 달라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해야 됩니다. 내가 안에 주님이 거해야 됩니다. 아버지, 우리 외적인 것, 내적인 것들이 진실로 인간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2020년도에는 아버지 새로운 전환점이 되게 도와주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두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지식으로 아는 것이 초월적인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은혜를 깨닫고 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충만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낮춰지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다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지나는 시간들이 다 똑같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2020년도라고 다시 한번 지칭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출발하길 원합니다. 그 안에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 항상 주님의 계신 곳에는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내 안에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내 안에 강건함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이전에 가지고 있던 우리의 생각들, 고정되어 있던 마음들 다 이제 소멸케 하여 주시고 오로지 2020년도에 새로운 마음을 품고 새로운 결단을 가지고 주님 안에 충만한 삶을 이룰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이 우리 안에 틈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충만하여서 우리가 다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께서 맡겨진 사명과 교회와 가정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써 나아가는 우리 팔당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외적으로 외식적으로 겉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열정의 불을 일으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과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꿈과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찬송이 늘 똑같은 것을 하지만 새로워지게 도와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그 안에 주님의 은혜와 은혜를 더 깊이 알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